조금만 떨어져도 안 따뜻한 난로, 따뜻한데 시끄러운 난로, 건조한 난로, 이제 싹 잊어주세요. 카본 히터로 한 번, PTC 히터로 한 번 더, 더블 히팅 방식. 넓은 공간을 순식간에 후끈후끈. 신개념 히터, 나산전기 카본히터 열풍기. 아래 첨단 카본 히터로 켜자마자 순식간에 따뜻하게. 이렇게 긴 카본 열선을 23cm로 압축, 상하 이중으로 설계. 열 효율을 극대화. 순식간에 뜨거워지는 카본 히터. 데워진 열기를 더 멀리. PTC 열풍기. 소리 없이 냄새 없이 조용하게 멀리 멀리 따뜻하게.
난로가 저기 멀리 있는데도 정말 따뜻해요.
추운 겨울 출근 후 바로 켜면 바로 따뜻. 최대 7시간 30분 타이머 설정. 퇴근할 때 잊어버려도 시간 설정만 하면 안심. 시끄러운 작업장에서도 조용하게 집중력 오케이.
켜는 순간 이 넓은 사무실이 순식간에 더워지죠. 또 냄새 없죠. 조용하죠. 건조하지 않아서 항상 쾌적하죠. 진짜 물건이라니까요.
히터와 온풍기의 장점을 하나로. 사무실, 식당, 부동산, 미용실, 공장 어디에나 어울리는 북유럽 감성의 세련된 디자인. 4중 안전장치로 안심 또 안심. 편리한 리모컨으로 멀리서도 조절 가능. 바퀴 장착으로 이동도 자유롭게. 믿을 수 있는 대한민국 제품. ISO 9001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 획득. ISO 14001 환경 경영 시스템 인증 획득. 제품의 자신감으로 AS도 평생 보장. 나산전기 카본히터 열풍기 출시 기념. 힘든 시기 부담을 확 줄인 카드 무이자 5개월 한 달 79,600원으로 더욱 부담없이 써보시고 불만족 시 100% 환불 보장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 추운 겨울 난방이 부담스런 소상공인 자영업 대표님들을 위한 희소식. 나산전기 카본히터 열 압축 카본히터로 한 번, PTC 히터와 강력팬으로 한 번 더, 더블 히팅 방식. 넓은 공간을 순식간에 후끈후끈 직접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열의 변화에 따라 색깔이 변하는 열 감지 종이에 나산복합 열풍 히터를 틀어보면 넓은 곳도 따뜻하게, 멀리 있는 곳도 순식간에 뜨겁게, 강력한 열 폭풍.
난로가 저기 멀리 있는데도 정말 따뜻해요.
출근해서 켜자마자 바로 후끈후끈해지네요.
믿을 수 있는 대한민국 제품 ISO 9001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 획득. ISO 14001 환경 경영 시스템 인증 획득. 제품의 자신감으로 AS도 평생 보장. 나산전기 카본히터 열풍기 출시 기념. 힘든 시기 부담을 확 줄인 카드 무이자 5개월 한 달 79,600원으로 더욱 부담 없이 써보시고 불만족 시 100% 환불 보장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